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기 때문에 우리의 하늘의 경계는 다처제, 간통자, 음란한 자들로부터 지켜지고 있습니다. 다처제가 들어오면 그들은 북쪽의 어둠 속으로 내쫓겨집니다. 간통자는 서쪽의 불 속으로, 음란한 자는 남쪽의 허망한 빛 속으로 내쫓겨집니다. 이 말을 들은 나는 그가 말한 북쪽의 어둠, 서쪽의 불, 남쪽의 허망한 빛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대답했습니다. 북쪽의 어둠은 마음의 둔함과 진리에 대한 무지를 의미하고, 서쪽의 불은 악의 사랑을 의미하며, 남쪽의 허망한 빛은 진리의 왜곡을 의미합니다. 이것들이 바로 영적인 난잡함입니다. 육. 그는 그 후 말했습니다. 우리의 보물 창고로 따라오세요. 우리는 그를 따라갔고, 그는 가장 고대 사람들의 기록이 담긴 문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것들은 나무와 돌의 표면에 새겨져 있었으며, 그 후에는 나무에 연마된 표면에 새겨졌습니다. 두 번째 시대 사람들은 그들의 글을 양피지에 기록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고대의 규범을 돌판에서 복사한 양피지를 보여주었으며, 그 규범 중에는 결혼에 관한 규범도 있었습니다. 칠. 이러한 것들과 매우 초기에 기억할 만한 것들을 본 후 천사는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떠날 시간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정원으로 나가 나무에서 여러 개의 작은 가지를 꺾어 묶어 우리에게 주며 말했습니다. 이 가지들은 우리 하늘의 고유한 나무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나무의 즙은 발삼 향기가 납니다. 우리는 그 가지들을 가지고 내려갔고 거의 동쪽으로 향하는 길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그 길은 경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지들이 반짝이는 구리로 변하고 끝은 금으로 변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구리나 청동에서 이름 붙여진 세 번째 시대의 사람들과 함께 있었다는 증표입니다. 네 번째 관계, 이틀 후 천사가 다시 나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시대의 주기를 완성합시다. 마지막 단계, 즉 철에서 이름이 붙여진 시대가 남아 있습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은 북쪽, 내부 또는 측면을 향한 서쪽에 거주합니다. 이들은 모두 고대 아시아 사람들로 고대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들의 예배는 그 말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는 우리 주님이 세상에 오시기 전의 시대입니다. 이는 고대의 저술에서 명백히 나타나며 그 당시 사람들이 그 시대를 그렇게 이름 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동일한 시대들은 네부갓네살이 본 동상에서 언급된 것과 같습니다. 그 동상의 머리는 금이었고 가슴과 팔은 은, 배와 허벅지는 청동, 다리는 철, 그리고 발은 철과 진흙이었습니다. 다니엘 두 시 삼십이 분 마이너스 삼십삼.
이 천사는 우리가 지나온 길을 따라 이 말을 했습니다. 그 길은 우리가 지나가는 나라의 사람들의 성격에 따라 마음의 변화가 생기면서 짧아지고 빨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영적 세계에서의 공간과 거리들은 마음의 상태에 따라 나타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보니 우리는 너도밤나무, 밤나무, 그리고 참나무로 이루어진 숲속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곳을 둘러보며 오른쪽에는 곰이, 왼쪽에는 표범이 보였습니다. 내가 이 장면에 놀라자 천사가 말했습니다. 이것들은 곰과 표범이 아니라 북쪽 주민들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콧구멍으로 지나가는 자들의 삶의 영역을 감지하고 영적인 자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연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말씀만 읽고 그로부터 교리를 도출하지 않는 자들은 멀리서 보면 곰처럼 보이고 그 말씀으로 거짓을 확증하는 자들은 표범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보고 그들은 돌아섰고 우리는 계속 나아갔습니다. 삼. 숲을 지나자 덤불이 나타났고 그 너머에는 상자가 둘러싸인 풀밭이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길게 내려가는 계곡이 있었고 그 안에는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중 몇몇 도시를 지나쳤지만 한 큰 도시에 들어갔습니다. 그 도시의 거리들은 불규칙했고 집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집들은 벽돌로 지어졌으며 나무 기둥과 석고로 덮여 있었습니다. 공공장소에는 잘 다듬은 석회석으로 지어진 신전들이 있었으며 그 지하에는 기초가 있고 상층은 지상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중 하나의 신전으로 내려갔고 그 벽을 따라 다양한 형태의 우상들과 그 앞에 무릎 꿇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운데는 도시의 수호신의 머리가 솟아 있었습니다. 신전을 나설 때 천사는 말했습니다. 고대은 시대의 사람들 가운데 우상은 영적 진리와 도덕적 미덕을 나타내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징들의 지식이 사라지면서 처음에는 이들이 숭배의 대상이 되었고 그 후에는 신으로 숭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가 생겨났습니다. 사. 신전을 나와서 사람들과 그들의 복장을 관찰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강철처럼 푸르스름한 회색이었고 그들은 광대처럼 보였으며 가슴에 꼭 맞는 튜닉에서 엉덩이를 감싸는 치마를 입고 머리에는 선원들의 모양을 한 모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사는 말했습니다. 이만하면 충분합니다. 이제 이 시대 사람들의 결혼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리는 한 명문 가문의 집에 들어갔고 그의 머리에는 탑 모양의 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를 친절하게 맞아들여 말했습니다. 들어오세요. 함께 이야기합시다. 우리는 현관으로 들어가 앉았습니다. 나는 그 도시와 나라의 결혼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 명의 아내와 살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두 명 또는 세 명의 아내와 살고 어떤 사람은 더 많은 아내를 둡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다양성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권위와 영광을 마치 왕국의 것처럼 받기 때문입니다. 여러 명의 아내가 있을 때 우리는 이러한 것을 받습니다. 한 명의 아내만 있다면 다양성에서 오는 즐거움은 없고 단조로움에서 오는 지루함만 있을 것입니다. 또한 복종에서 오는 아첨이 없고 평등에서 오는 불만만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지배하는 즐거움이 없고 그로 인한 영광도 없을 것입니다. 여자가 무엇입니까? 그녀는 남자의 뜻에 따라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섬기고 다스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모든 남편이 마치 왕처럼 자신의 집에서 군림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사랑의 일부이므로 우리의 삶의 복된 기쁨입니다.